제가 아까 저기 개구멍을 봤거든요. 리허설할 때. 가시더라고. 감사합니다. 저도 사랑합니다. 마지막 공연인 게 되게 아쉽습니다, 진짜. 이렇게 멋진 조명과 화려한 레이저에 엄청난 연출. 아, 영광입니다. 이런 무대에 설 수 있어서. 네, 방금 카르페디엠 들려드렸습니다. 오늘 성욱이 형이 오셨나요? 저희 까르페디엠을 편곡해주신 UK라고 적혀있습니다. UK. 있어요? 성욱이 형? 어디 있지? 어디 있어요? 야, 빨간 모자. 저기 빨간 모자. 네. 되게 이 곡이 저희 데모곡은 조금 촌스러웠습니다. 옛날 락. 근데 이걸 되게 팝적인 느낌과 절묘하게 섞어서 만들어주셨고, 그리고 저 형이 아주 멋진 곡을 하나 써놨어요. 피타를 위한 아주 멋진 곡을 써놨어요. 이렇게 저는 인복이 많습니다. 주위에서 도와주신 분이 너무너무 많아요. 하루하루 착실히 살다 보니 좋은 날이 오는데 무섭기도 합니다. 이 좋은 기운과 운을 빨리 써버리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열심히 또 모으려고요. 차곡차곡 쌓아야지. 나중에 힘들 때 써먹게. <laughs> 예, 이 까르페디엠은 정말 말 그대로라면 즐긴다. 오늘 하루 즐겨라. 하지만 그 즐긴다는 단순한 즐김이 아니다라는 걸 제 노래에서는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
그냥 오늘 하루를 재밌기 위해 즐기는 게 아니고 가치 있게 즐긴다. 예. 오늘의 이 경험이 언젠가는 나중에 큰 경험이 돼서 소중한 선생님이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내용을 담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온몸을 바쳐 콘서트에 오셨지만 이 추억과 기억이 내일을 살아가게 하고 1년 뒤에 돌아봐도 또 기운 얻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회사 다닐 때 똑같은 일상이고 내가 받는 월급 정해져 있고 10년 뒤에 내가 모았을 하나도 안 썼을 때 돈이 어느 정도 계산이 되고 다 이해합니다. 하지만 그 하루하루를 열심히 산 사람은 거기서 플러스 알파, 그 뒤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. 그 가치를 인정받고 더 좋은 데로 갈 수도 있고요. 직업이 바뀔 수도 있고. 네. 저도 직업이 바뀔 줄 몰랐습니다. 하루하루 열심히 그때도 음악을 끈을 놓지 않고 있었거든요. 곡도 써보고 직장인 밴드만 3개 있었나? 네. 부산에 한 개, pitta 한 개, 울산에 한 개 이렇게 3개 있었어요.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서 이 작은, 아직은 작지만 나중에 떡상할 이 한 주 한 주씩을 열심히 모으시면 나중에 부자 되십니다. 똑같은 하루도 가치가 있습니다. 모든 경험은 미래의 스승이 됩니다.